정수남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.
이승만 박사가 우리에게 부탁한 말씀이 생각납니다. 뭉치면 살고 헤어지면 죽는다 했습니다. 그 말씀을 우리 깃전에 장장합니다. 이성구 박사님과 박근필 목사님께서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사소하게 했기 때문에 제가 덧붙여서 말씀드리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은 충분하게 이해를 하시고 공감을 하실 줄 믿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선 이유는 강성희라는 사람입니다. 이 진보당 주체가 이석희가 주도하는 간첩단이 소굴처럼 보이던 그 정당이 해산되고 다음 이제 정당이 생긴 이 진보당이라는 이 엉터리당이 만들어졌습니다만은 이번에 사상을 검증하지 못했습니다만은 소문에 의하면 정가 8법이라는 얘기를 들었어요. 노동운동하고 뭐 자경운동하고 좌파운동하면서 이런 자들이 어떻게 국회의원 자격을 가지고 당당하게 국회의사당에 들어와서 남의 정당을 비판하고 또한 전임 고명한 건국 대통령을 이렇게 잔인하게 짓밟을 수 있는가를 우리가 생각할 때 이 나라의 전 국민이 일어서야 되고 정신 차려야 되고 우리 부산 시민들도 다 같이 마음을 합해서 일어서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주여, 이분들을 하나님께서 처단하시고 국회에서 몰아내게 하여 주시고 모든 국민들이 공감을 가지고 이석기를 더불어 그 쫄따구인 강성희를 제명시키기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신 우리 정 목사님 박수 한번 주세요. 그렇습니다. 자.